한 주간 평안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또 크로스웨이 12과 하반부를 다루기 전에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던 이야기들 잠깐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약과 구약의 중간 시대를 우리들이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었는데, 신약과 구약의 중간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하나가 있으니 그게 다윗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성전 중심의 국가를 이루었던 포로 이후의 시대, 그래서 성전 중심으로 모여 있는데 이들에게 다윗은 매우 중요했다. 다윗과 같은 왕을, 그리고 힘센 싸움 잘하는 왕을, 그리고 제사장 모자와 이 하프, 그러니까 음악, 이 예배 쪽에 굉장히 중심을 맞춘 그런 왕. 그래서 예배가 회복되고 또 제사가 회복되고 또 음악이 발전하고 힘도 세고 정말 왕 같은 왕, 그런 왕들을 기다리더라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거는 이제 국제 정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아수르, 바벨론, 바사, 그리스, 로마까지 이렇게 5대 제국이 있었던 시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역사, 이스라엘 왕의 역사죠. 왕의 역사. 그래서 사울 왕 때부터 다윗, 그리고 이제 바사 속국의 유다, 그리고 또 마카베오 시대에 좀 강성했던 그런 시대까지 어느 때가 좋았던가 이렇게 회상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그림에서는 성전과 회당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평면도가 있는데 그 평면도의 까만 부분의 3분의 1 지점을 우리들은 지성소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3분의 2 지점을 성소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뜰, 남자 유대인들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핑크 부분이 있었고, 또 여인의 뜰이라고 불러서 여자 유대인들까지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빨간색 부분까지, 그리고 또 노란색 나머지 부분들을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그것을 입체적으로 중간에 그림을 그렸고, 아래에 회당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 약간의 오늘날의 지역교회 같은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 지역교회뿐만이 아니라 지역교회에서 가르침도 교육도 있었고, 또 물론 당연히 예배도 있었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회당에서 토론도 있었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 이런 환경들이 계속 이 신약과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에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 이야기는 무엇이냐? 분파입니다. 분파. 이 당시에 생성되었던 분파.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종교가 점점 모양을 갖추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종교라는 것은 예전에는 다른 거는 그냥 우상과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것, 이것으로만 구분이 되어졌기 때문에 어떤 종교, 오늘날로 우리가 하자면은 기독교, 뭐 불교, 이슬람교, 이런 유대교, 이런 교가 종교라고 이렇게 구분 지을 것 자체가 없었어요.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이것만 있었던 거죠. 구약시대 내내. 그러나 그 모든 배경 속에서, 그 환경 속에서 점차 점차 형태를 갖추어가는 그런 종교의 모습이 있고, 그 종교가 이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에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종교를 우리는 유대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교는 사실 하루아침에 갑자기 이루어진 그런 종교가 아니라 이 모세 시대 때부터 계속해서 율법과 하나님과의 그런 여러 가지 관계가 복합적으로 믹스되면서 그냥 하나님을 신앙하던 것들이 여러 바벨론 포로기와 또 그 이후에 포로 이후의 시대, 그리고 이 말라기 이후에 세례 요한이 오기까지의 그런 침묵기에 계속해서 활동하고 무엇인가 막 만들어내고 신앙하는 것을 형태를 갖추고 체계를 갖추자 막 이런 운동들이 벌어지면서 생겨난 것이 바로 유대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분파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의 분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대교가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민족 종교가 되는 거예요. 민족 종교가 되는데 이 유대교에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분파들이 있었는지 먼저 첫 번째입니다. 왼쪽 위에 보면은 혹시 글씨가 보이시나요? 바리새인들 이렇게 1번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우리에게 바리새인들은 어떤 인물입니까? 독사의 자식들 <laughs> 뭐 이런 거죠. 예, 예수님이 그렇게 막 되게 막 뭐라고 하셨어요. 바리새인들, 그리고 또 길거리에 서서 손을 들고 큰 소리로 사람들 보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위선의 대명사, 이렇게 느낌이 딱 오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 그것도 있지만 그렇게만 바리새인들을 이해하면 우리에게 큰 유익보다는 이 편협함으로 이렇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실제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바리새인들을 한마디로 이렇게 딱 정의를 한다라고 하면은 율법주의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율법주의자. 지금 이게 바리새인인데요. 바리새인이 613가지의 율법을 중심으로 또 그 율법들이 다 둘러싸고 있는 것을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율법을 사랑해요. 그런데 율법을 사랑할 뿐만이 아니라 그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굉장히 노력했던 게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적어도 그들의 노력과 열심만큼은 우리들이 본받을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요즘에도 가만히 보면은 이 땅끝 선교라고 해가지고 어떤 극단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막 복음을 전한다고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는 그런 소위 선교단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단에서는 이단에 대한 정죄는 참고로 교단에서 이루어집니다. 교단에서 회의를 해서 우리 교단에서는 이 단체를 이거 네. 살짝 그냥 끄면 될 것 같고, 교단에서 어떤 단체를 우리 교단에서는 이 단체를 사이비스럽다 아니면 뭐 이단이다 이렇게 이 어떤 연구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렇게 이단이나 사이비성이 있는 단체라고 해도 한편으로는 그들의 열심만큼은 우리가 좀 본받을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물론 그 열심이 있게 된 계기 자체가 좀 불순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요즘에 한국에서도 좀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는데 뭐 신천지나 통일교에 대해서, 그 신천지나 통일교는 너무 드러내놓는 사회적인 무리를 일으킨 이단이다, 우리가 딱 알고 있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을, 그렇게 이단으로 딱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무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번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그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큰 단체가 되었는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정도로, 한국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정도로 큰 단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열심이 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이 율법주의자인 바리새인들에게 열심이 굉장히 또 캐릭터다라고 하는, 열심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앙숙이에요. 굉장히 신학적으로 너무 상반된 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앙숙인데, 그것은 이 다음 페이지에서 다음 페이지를 나누도록 하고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어쨌든 굉장히 원수입니다. 그래서 막 싸워요. 싸울 때 이것을 이용해 먹은 사람이 하나 있어요. 이용해 먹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울입니다. 바울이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와, 저 제사장들이, 사두개인들이 나는 바리새인인데 나를 이렇게 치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바리새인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보호를 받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앙숙 관계인데, 바리새인들은 소위 제사장 그룹입니다. 제사장 그룹이다 보니까 소위 종교적 리더십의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그 리더십을 이용해서 정치와도 결탁을 합니다. 그 정치와 결탁을 한 것 때문에 금수저들이에요. 금수저들. 이 사두개인들은. 그러다 보니까 민중들과는 거리가 멀어요. 그와 네, 사두개인들.
지금 사두개인 말씀하시는데 처음에 바리새인 하면서 설명하셔서 이상하다 했죠.
네. 아, 네. 그 바리새인들은 이제 율법주의자인데 열심을 본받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에 사두개인들은 제사장 그룹이고요. 제사장 그룹이라서 굉장히 파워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종교적인 파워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파워가 있어요. 왜냐? 그들이 금수저여가지고 돈이 많아요. 그 민족 안에서, 유대교 안에서 돈이 많은 리더십 그룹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원수가 된 거는 다음 페이지에서 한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두개인들은 금수저라서 민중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들, 평민들은. 대신에 누구를 좋아할까요?
바리새인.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은 꽤 인기 있는 그룹이었습니다. 열심도 본받을 만하고 또 이 소위 금수저까지는 아니었기 때문에 종교적인 지도자들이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는 이 사두개인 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런 사두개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에 보시면은 3번 셀롯인들이라고 했는데 그 옆에 우리에게 아주 이해하기 쉽도록 열심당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열심당원. 그리고 그 아래 글씨를 보시면은요, 다윗이 지배한 영토하고 큰 모자처럼 투구처럼 생긴 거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전쟁.
큰 투구가 어느 나라의 상징인지 아십니까?
로마.
네, 로마입니다. 로마, 우리가 이 중세시대 영화, 로마 중심으로 이루어진 중세시대 영화의 군인들 보면은 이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주 특이하죠. 이게 머리가 날카로운 이 머리가 쫙 길게 뒤로 뻗어 있는. 그래서 이제 로마를 칼로 상대하는 열심당원들. 딱 무슨 분파인지 딱 아시겠죠? 그래서 그 칼로 로마를 상대해서 다윗이 지배한 영토를 다시 찾아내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게 이제 열심당원들입니다. 무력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의 통일을 이루고, 이렇게 독립을 이루고 땅을 다시 차지하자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그 왼쪽에 보면은요, 서기관들이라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등불이 있으면은 지혜가 딱 떠올라야 하고요. 우리 이제 그림에서요. 아, 지혜를 모으는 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늘날로 하자면은 신학 교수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연구하고 이 말씀과 이 말씀을 다 모아서 이런 지혜의 문헌들을 만들고 하는 서기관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분파, 바리새인, 사두개인, 열심당원, 서기관들, 이런 크게 이런 분파들로 유대인들이 나눠져 있더라라는 것을 이 페이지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12과 5장을 통해서 이제 좀 이렇게 정리를 하는 그런 페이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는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쭉 말씀을 지금까지 드렸고요. 그 유대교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세 가지 큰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한 분 하나님, 유일신이죠. 유일신 사상, 그리고 민족주의, 선민사상. 많이 들어보셨죠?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고 또 율법을 매우 중요시하는 그런 그룹으로 점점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 체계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표현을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laughs> 저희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제가 아까 전화를 드렸는데 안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는 전화가 아닐까 이렇게 대단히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유대교 안에서 이렇게 슬로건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고, 그 아래 보시면은 절기들이 발달을 합니다. 절기들을 잘 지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유월절 뭔지 아시죠? 유월절은 유월하다, 넘어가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넘어갑니까? 죽음을 넘어가다. 그래서 이 모세 시대 때 장자의 죽음으로부터 다 죽어갈 때 문설주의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발름으로써 죽음을 넘어간 사건을, 그래서 이 출애굽한 사건을 기념하는 것, 그게 바로 유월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율법을 받게 된 그 사건, 시내산의 사건을 기념하면서 오순절을 지키게 되고, 그 다음에 광야에서 천막을 짓고 살았던, 하나님의 일용할 양식을 먹고 겨우 살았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하는 초막절을 이렇게 크게 3대 절기를 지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 안에서 이런 절기들을 잘 지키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분파 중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분파고 중요한 분파가 되겠는데요. 바리새인들의 특징을 보면은요, 율법들이 많이 있고, 지금 두루마리가 있죠. 두루마리. 두루마리가 뭐냐면은 성경들이에요. 성경들. 성경 구약의 모든 두루마리들을 다 정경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진짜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여러 가지 서신, 여러 가지 책들이 있잖아요. 뭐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말라기까지의 모든 것, 율법서라든지 역사서, 뭐 또 시가서, 예언서, 기타 등등의 모든 이 책들을 다 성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성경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와 있는 부활, 특히 이 예언서 같은 경우에는 예언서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한 신앙이 굉장히 확고해요. 몸으로 다시 부활한다라고 하는 것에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대로 지키려고 그것을 위해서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리고 또 그래서 이제 그 가운데 파란색 부분에 보면은 이 문이 있죠. 그게 문이 뭐냐면 부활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 문을 죽음 이후에 무엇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체크를 딱 해놓은 거예요. 아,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모든 화살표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가운데 그림을 보시면요, 노란색 부분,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때가 되면 흩어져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다 모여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와 대비되게 녹색 부분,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 1, 2, 3, 4, 5라고 써있는 두루마리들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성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두루마리 하나가 한 성경이에요. 5개가 있어요. 어떤 걸 상징할까요?
모세오경.
모세 오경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오직 모세 오경만 성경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에 나오지 않은 것은 다 가짜다, 아니면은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게 중요한 게 율법이니까, 율법이 잘 생겨났으니까 율법에 대한 부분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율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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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모든 성경들, 모든 성경들 이렇게 하는 거고, 사두개인들 같은 경우는 모세 오경에 있는 율법만이 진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오경의 죽음 이후, 즉 이 부활에 대해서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부활 논쟁 때문에 항상 싸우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가장 결정적으로 부활에 대해서 큰 이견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아래 그림, 죽음 이후에는 X표가 써져 있는 것, 없다라고 하는 것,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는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보시면은요. 이 페이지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도 설교를 통해서, 주일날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사야의 그런 이 메시아가 오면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붙일 수가 있는 그림이 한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과 복사들, 뱀들이 같이 뛰어놀고 사자들과 이 소들이 같이 어울리고 그리고 풍성한 열매들이 있고 도시가 잘 재건된, 이건 무슨 이야기냐면 결국에는 성전이 잘 생겨나는 그런 여러 가지 파라다이스 같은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 그래서 이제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사야의 그런 메시아 사상을 이렇게 중심으로 놓고, 그것을 중심으로 놓고 어떤 생각을 하냐면 지혜의 왕이 올 것이다. 첫 번째 왼쪽 위에 있는 그림입니다. 지혜의 왕이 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가 오면 풍성함이 있을 것이다. 지금 이파리가 많이 있죠. 무려 이 나무가 3개나 있는데 식물이 풍성함을 나타내는 겁니다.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라는 것은. 그래서 이제 풍성함을 동반한 지혜의 왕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이 유대인들이 하게 되는 겁니다. 메시아 대왕사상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은 구름에서 갑자기 슉 누가 나왔습니까? 하나님이 나왔습니다. 이 그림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적재적소에 이스라엘에게 샥 내려올 것이다. 맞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셨죠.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고 때가 되면, 정확한 때가 되면 딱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아 대망사상이 있고, 그가 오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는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상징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아래 왼쪽 그림을 보면은요, 역시 칼이 있습니다. 칼은 언제나 무력을 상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메시아가 오면 이 왕이신 메시아가 오게 되면은 이 무력을 이용해서, 힘을 이용해서 모든 자들을 다 무찌를 것이다. 우리를 포로나 이런 억압과 지배, 다른 나라에 대한 지배로부터 구원해낼 것이다. 그 모든 것들이 다 이 메시아 대망 사상의 그런 모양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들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한 가지 이 유대인들 안에서도 계속해서 논란이 되었던 것, 한 가지 서로 마찰을 일으켰던 것이 바로 오른쪽 아래에 있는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그림은 무엇이냐? 계명판입니다. 계명판. 그래서 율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노란색 꼭 묘판같이 생긴 거. 예. 그래서 이제 그 계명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다. 이게 기본적인 생각이었는데, 계명 밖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직 그 안에서 확실하게 딱 하나로 뭉쳐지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은 율법 안에 있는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인데, 율법 밖에 있는 자, 즉 이방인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방인 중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이방인들도 구원의 길이 열려 있다. 그들도 율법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느냐 하면, 아니다. 이방인들은 그렇지 않고 그냥 구원의 길에서 그냥 멀어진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시는, 그 당시로는 초림이죠. 초림 메시아가 오시면은, 하나님이 오시면은 이 우리나라만 빼고, 즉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만 빼고 모든 민족들을 다 멸하실 것이다. 이방인들을 다 멸하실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진 자들도 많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에 유대교가 형성되어진, 그리고 유대교 형성되어짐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이 왜 이렇게 안 맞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여러 가지 이유들을 이 지금 신약과 구약의 중간 시대에 형성된 여러 가지 가치관이라든지 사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까지, 지난주와 오늘을 걸쳐서 나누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요.
저기 칼에 대한 거는 무슨 얘기인가요?
네. 무력, 힘센 메시아 사상. 네.
예.
그래서 실제로 포로는 아니었지만 포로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열망했던 게 이제 독립이고 완벽한 주권국가를 이루는 거였기 때문에 칼로 로마를 치고 우리의 영토를, 아까 열심당원들 같은 그런 생각들을 다 같이 했더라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여기에서 한 가지만 이제 의미를 찾아서 나누자면은 이 당시에 유대교를 가지고 있는 이 유대인들은 초림 메시아를 기다렸잖아요. 그와 비슷하게 오늘날 우리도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어떤 메시아입니까? 재림 메시아. 재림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닮은 꼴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여전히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풍요로움은 기본적으로 다 원하던 거였고, 그들이 풍요롭게 풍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풍족함이 그들의 메시아 사상을 굉장히 어둡게 한편으로 몰아버리는 그런 일들을 벌이게 됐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을 5,000명 혹은 2만 명을 먹였을 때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그렇게 노력했던 것들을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걸 원치 않으셨어요. 그것이 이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시아가 오게 되면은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걸 원치 않으시고 숨으셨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역시 이 풍요로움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저도 더 지금보다 훨씬 더 풍족하고 싶습니다. 그러지 않은 사람들이 왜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그렇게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믿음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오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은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다시 올 거야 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다라는 거죠. 영적인 풍성함을 오히려 이야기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인가, 이것을 우리들이 묵상하면서 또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